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이백이십삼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자후란 낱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가끔 보면 아주 말을 잘한다든지 웅변을 한다든지 열변을 토할 때 보면 사자후를 토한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이 사자후를 한자를 어떻게 쓰고 왜 그런 뜻이 생겼느냐, 사자후가 어디서 온 말이냐, 이런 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자는 이제 백수의 왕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네. 또 사자의 도시, 뭐 이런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사자후, 사자, 우리가 짐승 사자는 이렇게 씁니다. 사자, 사자 사자의 아들 자자다. 아들 자는 접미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후는 운다, 예, 운다. 아주 어, 짐승이 우는 것 같은, 막 그런, 그래서 사자가 우는 것이다. 이렇게 되겠죠. 사자 사자는 이제 큰 개견이다. 그렇죠? 이것은 어, 짐승을 나타낼 때 쓰는 글자예요. 그리고 어, 발음은 스승사에서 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울후자는 이제 입구, 입으로 운다. 그리고 구멍공이다. 구멍, 공자 할 때, 그렇죠? 또 구멍을 뚫는다 할 때는 천공을 한다 할 때 하죠. 그래서 구멍, 입을, 입을 큰 구멍처럼 벌리고 이렇게 우는 막 그런 어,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사자후. 네, 국어사전을 보니 부처님의 위엄이 있는 설법, 부, 부처님의 위엄이 있는 설법을 사자의 울부짖음에 모든 짐승이 두려워하여 굴복하는 것에 비유하여 이르는 말이다. 네, 부처님이 설법을 한다는 것은 사자가 이렇게 한번 울면 모든 짐승이 그 납작 엎드려야 되겠죠. 막 그런 것을 어, 그래서 굴복하는 것을 비유하여 이르는 말이다. 여기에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사자의 우렁찬 울부짖음이라는 뜻으로 크게 부르짖어 열변을 토하는 연설을, 예, 연설을 이룬다. 실제로 사자처럼 이렇게 큰 맹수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소리가 이렇게 좀 어, 어떤 뭐라 할까요? 어, 낮은 주파수의 뭐 저음이다. 그렇게 울면 좀 더 겁이 나죠. 네, 그래서 사자의 우렁찬 울부짖음처럼 열변을 토하는 것, 그런 연설을 사자후라고 한다. 그래서 사자후를 토한다. 토한다는 것은 그렇죠. 입구자에서 이제 이렇게 흑토자 하면 뭘 토해내는 것, 그런 것을 얘기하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아주 질투심이 강한 아내가 남편에게 안방스럽게 떠드는 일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이다. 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것은 또 왜 이러느냐, 그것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 사자후란 말의 유래가 어떻게 되느냐. 아, 앞에서 말씀드린 이제, 어, 부처님의 설법과 관련해서는 사자의 울음소리란 뜻으로 오 세기에 많이 오래됐죠. 구마라집이라는 성녀가 있었다. 구마라집이라는 사람이 번역을 했는데 산스크리트 불경을 이제 번역을 했는데 그때 유마경에 나오는 불교 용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자의 울음에 뭇짐승이 굴복하는 듯 부처의 설법이 뭇 악마를 굴복시킨다는 의미로 이 사자후라는 말을 어, 한자 번역으로 해서 어, 구마라집이라는 성녀가 아주 불교에서는 유명하신 모양이에요. 아주 유명한 번역 스님, 어, 스님이 만든, 어, 만든 말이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어, 이런 얘기가 있었죠. 질투심이 강한 아내가 남편에게 이렇게 떠드는 것을 비유적으로 하는 것이다. 이것은 어, 중국의 소동파, 소식이죠. 소동파의 친구의 뭐 전계상이라는 분이 있었는 모양입니다. 그분의 아내가 유씨인데, 유씨. 이 유씨 이분이 아주 소리가 큰 모양이에요. 호령 소리. 막 그 자리에 보면 바가지 긁는 소리 같은 것, 막 그런 것을 하동의 사자후라고 얘기를 했다. 이 유씨가 하동 사람이 모양이에요. 그래서 하동의 사자후. 그래서 이것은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이런 질투심 강한 아내가 이렇게 남편에게 이렇게 떠드는 것, 그것을 사자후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사자라는 것은 막 여러 가지 동물적으로 표현이 있겠습니다만 우리가 다 아니까 일단 안다 보고, 고양이과의 포유류다. 이것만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고양이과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사자왕이라는 것도 우리가 가끔 뭐 들을 수 있습니다. 사자왕이다. 야, 아, 여기 틀렸네요. 여기가 어, 큰 개견이 들어가야 되겠죠. 네. 사자왕이다. 프랑스 왕 루이 팔 세를 가리켜서 사자왕이라고도 하는 모양이다. 짧은 통치기간 동안 왕권 강화에 힘썼고 용맹함으로 명성을 얻어 이렇게 불렀다. 이렇게 됩니다. 또 보면 잉글랜드 왕국 우리가 리처드 일 세라는 사람도 뭐, 뭔가 동화라든지 뭐 옛날 얘기에서 잠깐 들을 수 있는데 이 사람의 별명도 막 사자왕이라고 한다. 실제로는 영어로는 아마 라이온하트라고 하는 모양인데 번역 그대로 하면 사자심 왕이다. 사자심, 또 사심왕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사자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아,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런 별명, 그 이외에도 뭐 사자왕이라고 하는 별명을 붙이는 사람이 또는 뭐 여러 꼭 왕이 아니어도 어 뭔가 아주 굉장한 사람을 가리켜서 사자왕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 네. 사자는 이제 백수의 왕이라고 하죠. 백수. 백수는, 수는 이제 짐승수를 얘기합니다. 그렇죠? 짐승수. 백수는 무짐승, 모든 짐승의 왕이다. 사자를 흔히 백수의 왕으로 일컫는다. 아, 백수의 왕. 그리고 이제 싱가포르는 어, 사자의 도시라, 아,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 이제 싱가포르다. 근데 이게 이제 원래 말레이시아 말로는 아마 어, 싱하, 싱하푸라의 모양이에요. 이것이 이제 영어로 바뀌어서 싱가, 싱가포르가 되는데, 어, 산스크리트 어, 싱하푸라에서 왔다. 그 싱하는 라이온을 타고 푸라는 시티를 뜻한다.
그래서 어, 제가 본 자료에는 인도네시아 어, 스리위자야 어, 왕국의 왕자가 아마 나라를 개척하기 위해서인지 도착했는데 표류에서 보니까 바닷가에 있는 사자를 보고 어, 붙인 것이다. 그래서 싱가포르의 마스코트는 어, 머라이온이다. 예, 머라이온이다. 중국에서는 아마 싱가포르를 어, 싱가파, 싱가파, 어, 이때 이렇게 쓰는 모양이에요. 그전에는 여러 가지를 썼는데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이렇게 정해서 부른다. 우리 한국어 표기도 보면 싱가포르라고도 하고 싱가포르라고도 한다. 대략 두 개를 쓰는데 어, 우리 외래어 표기법에 의한 규범 표기는 싱가포르로 한다. 그래서 대사관 같은 것도 싱가포르 대사관 이렇게 한다. 자, 여기가 이제 이게 머라이언이다. 어, 머리는 사자고 아래는 이렇게 어, 뭐라는 게 이제 또 바다, 물 그런 뜻이죠. 그래서 어, 물고기의 모양이다. 우리가 인어 같은 경우에 위는 사람이고 아래는 물고기 모양이다 하는 것 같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손이란 말이 있는데 사, 사자, 손자. 아, 이것은 외손자를, 외손자를 어, 사손이라고 한다. 주자, 그렇죠? 어, 주자, 주희가 맥이라는 어, 그의 외손에게 사자의 그림을 그려준 옛일이, 옛일에서 온 말이다. 그래서 사손이라고 한다. 뭐 잘 쓰진 않겠죠? 네. 하동사후 앞에서 소동파의 친구의 아내가 하동 사람이었다. 그 유씨가 이렇게 소리를 내는 것이 사자의 소리다 해서 하동사후, 하동사자후, 그냥 사자후 이렇게 해서 성질이 사나운 여자, 표독한 아내나 악처, 막 이런 말이 있다는 것이지, 요즘은 이렇게 쓰면, 이런 표현을 쓰면 좀 곤란하겠습니다. 네. 이게 사자무다. 사자무, 그렇죠? 어, 사자춤을 얘기한다. 사자의 탈을, 어, 사자의 탈을 덮으시고 있다. 그리고 뭐 우리나라도 북청 사자 노래라든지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네. 네, 사자국이 있다. 사자. 네. 스리랑카를 옛날에는 사자국이라고 했다. 네. 스리랑카는 막 위대한 섬, 위대한 섬을 얘기한다. 그렇게 되는데, 근데 여기 스리랑카의 국기에 보면 사자가 있어요. 사자. 사자는 왜냐하면 스리랑카 국민들의 한 칠십칠 퍼센트가 어, 싱할라, 싱할라 사람이다. 앞에서 싱할라는 싱가포르 할 때 싱하, 그렇죠? 사자였다. 어, 막 그런 뜻이 어, 통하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스리랑카를 사자국이라 했고, 어, 국기에도 들어가 있다. 사자암이라는 것도 우리나라에 어, 막 여러 곳에 있는 모양입니다. 서울에도 있고 또 어, 여러 곳에 사자암, 네, 그렇죠.
오늘 사자후라는 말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어, 사자는 사자를 뜻하는 이외에는 막, 어, 별로 쓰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후자도, 어, 많이 쓰는 글자는 아니다. 그렇지만 사자후란 말은 가끔 들을 수 있다. 그래서 요즘, 어, 사자후 같은, 어, 연설을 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